편하고 안전하게 중고거래하자. 안녕하세요. 중고바로사입니다. 최근 애플워치를 착용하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애플 전자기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또 애플워치나 아이패드 등 더 이상 잘 쓰지 않는 기기들을 처분해야 할 상황이 오기도 하는데요. 지금 처분해야 하는 물건들이 집에 쌓여만 가는데 거래하긴 귀찮고 제값을 받을 수 있을까 걱정이시라면 그런 분들에게 중고바로사를 강추합니다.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아서 집에서 먼지만 쌓여가는 애플 기기들, 어떤 기기든 현금으로로 매입해주는 중고바로사와 함께 해보세요. 십오 년간 쌓여온 데이터로 고객님들의 소중한 기기를 전문적으로 검수해 업계 최고가로 매입해드립니다. 또한 수도권 당일 퀵 매입을 진행하고 있어 매장의 물건이 도착해 검수가 끝나자마자 바로 입금해드리는데요. 금액이 얼마나 되든 항상 빠르게 계좌로 송금해드리니 안심하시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방문 판매를 원하신다면 국제전자센터 삼 층 일 호로 방문하셔서 또한 지하주차장 무료 주차로 편하게 오셔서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방문 판매가 부담되셔서 택배나 퀵으로 거래를 하시게 되고 중고바로사는 그 과정에서 발생되는 택배비, 퀵비 등을 모두 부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타 비용을 감수하지 않고 편하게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 애플